안녕하세요. 초록입니다. 향기 진짜 진한 크리스마스 로즈 데려왔어요. 한번 보시면 꽃이 진짜 화사하고 크죠? 꽃도 크고 화사하고 향이 너무 좋아요. 향이. 그리고 꽃송이는 다 두 개씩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펴서 이렇게 향기가 진동합니다. 꽃도 진짜 예뻐요. 장미처럼 예뻐요. 크리스마스 로즈 요렇게 생겼는데요. 자구는 요렇게 생겼어요. 금액은 이렇습니다. 여기 보시면 25,000원. 크리스마스 로즈예요. 요렇게 꽃몽우리가 있는데 거의 폈습니다. 이제 폈어요. 얘도 가면서 펼 거예요. 근데 꽃도 한참 가고요. 진짜 화사합니다. 꽃송이가 이렇게 보시면 엄청 커요. 지금 요 이쁘게 피고 향기 날 때 데려가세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크리스마스 로즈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비올라 알바. 비올라 알바가 몇 개 있는데 여기서 촉이 송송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오고 있어요. 비올라 알바 56,000원. 하얀 꽃이죠. 여기도 얘는 파이콘볼이고, 파이콘볼은 이쪽에 꽃이 지금 파이콘볼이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파이콘볼 미니 카톨레아 파이콘볼도 진짜 예뻐요. 여기 꽃 두 송이도 피고요. 파이콘볼이 그리도 있어요. 이렇게 굴피는 32,000원이고 이 35,000원짜리 32,000원, 분해는 30,000원 드립니다. 아, 그리고 제가 여기 또 여기 막실라리아, 소프론티스 막실라리아 5만원짜리예요. 얘 빨간 꽃이 피는데 지금 촉 엄청 잘 나오고 있습니다. 막실라리아 두 개 있고요. 얘도 지금 촉이 예쁘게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뒤에 얘는 선이 예뻐서 하나 키우시면 진짜 멋져요. 예쁜 분에 딱 심어 놓으면 정말 멋있습니다. 얘는 기아네라가 없어요, 잘. 그리고 여기 에어브린스 이렇게 있습니다. 에어브린스 3만원. 미니 카톨리아 비슷해요. 미니 카톨리아 촉 요렇게 나오고 있고, 하얀 꽃인데 진짜 예뻐요. 향도 좋아요. 향기가 납니다. 여기 하얀 꽃이 하나 지려고 하고 있네. 여기 거의 졌어요. 송송 달렸는데 지고 있습니다. 파이콘볼 두 개 있고요. 카톨리아 미소, 얘는 분홍꽃인데 얘도 이뻐요. 미소는 조금 싸게 드릴 겁니다. 예. 2만원짜리 이거 얘는 18,000원. 예, 18,000원 드리고요. 여기 차밍 누비도 있네요. 차밍 누비 분 촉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차밍 누비가 여기 제대로 있는데 보시면 꽃이 계속 피고 있습니다. 이렇게 굴피에 이렇게 놔두면 계속 이렇게 꽃이 나와요. 여기 송송 또 나오고 있네요. 여기도 차밍 누비 한번 키워보세요. 진짜 매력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꽃 나오고 있네요. 32,000원, 42,000원, 52,000원 그렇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꽃 진짜 화사해요. 여기 뒤에도 또 폈어요. 뒤에도 이렇게 폈죠. 꽃 잘 펴요. 지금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고 있어요. 잘 피고 있고, 여기 금이난 보시면 노란색 꽃인데 꽃 졌어요. 꽃 지고 지금 제가 비를 조금 맞췄는데 얘가 66,000원짜리 58,000원 드려요. 58,000원. 이때 데려가세요. 한 개 있습니다. 뿌리 엄청 좋아요. 잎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잎 나오고 있죠. 금이나 노랑입니다. 그리고 바이칼라도 지금 엄청 잘 자라고 있는데 비 맞고. 그리고 여기 바이칼라 얘는 3만원짜리예요. 이렇게 밥도 괜찮, 뒤에 하나 더 있고요. 여기도 있고, 여기는 <gasps> 얘도 진짜 예쁘게 뿌리네요. 우리 내리고 있습니다. 플라스타치스. 향 진짜 진한 애들. 향 정말 진해. 얘는 진짜 향이 감당 안 당이 진합니다. 플라스타치스고요. 여기 맹철이 이렇게 이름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파이콘볼 이렇게 있고요. 파이콘볼. 여기는 아노스몸 알바 이렇게 촉이 나오고 있네요.
아노스뭄 알바. 얘도 56,000원짜리인데 좀 싸게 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기도 아필름 이 촉이 이렇게 신화가 이렇게 여기도 여기랑 두 개 나오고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필름이 꽃 진짜 예쁘고 향도 나고요. 향 좋죠. 얘도 그렇고 이렇고 오늘 여기 또 워커리아나가 잘 자라고 있어요. 한 개 있는데 세미 알바입니다. 세미 알바는 입술이 보라색이에요. 꽃 보여드릴 텐데 워커리아나 세미 알바 얘는 96,000원. 이렇게 총 많습니다. 잘 없죠. 워커리아나 원래 비싸서. 그리고 얘는 비올라 알바도 여기 촉 내리고 있네요. 신화가 내리고 있네. 여기는 골드브레드 한 개 있습니다. 촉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골드브레드 제가 이거 79,000원짜리인데 69,000원 드린다고 했어요. 한 개 있습니다. 그리고 워커리아나 제가 키우고 있는 거 촉이 송송 예쁘게 나오고 있고요. 얘는 파이콤벌이죠. 여기 세르누아 있죠. 세르누아 35,000원. 이거 저번에는 4만원에 들어왔었어요. 근데 35,000원. 꽃 진짜 예뻐요. 꽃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꽃이 이렇게 생겼어요. 세르누아. 세르누아가 얘입니다. 세르누아. 얘인데 꽃 진짜 이뻐요. 이거 부작해도 되고요. 굴피 부작해도 되고 이렇게 분해 키우셔도 되는데 꽃 이쁘죠? 그리고 여기 제가 비올라 알바랑 꽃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아니고 보시면 얘는 정지송이네. 여기 얘가 비올라 알바입니다. 비올라 알바 하얀 꽃이죠. 비올라 알바고 세미 알바. 세미 알바는 얘입니다. 세미 알바. 워커리아나 세미 알바예요. 그리고 제가 여기 또 꽃이 지금 많은데 어거리 카툼이 여기 촉이 나와서 예뻐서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어디 갔지?
<gasps> 예쁘게 촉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잘 안 보여. 나오고 있죠. 예쁘게 여기 밑에서 이렇게 송송 나오고 있어요. 꽃은 피었던 애인데 꽃이 안 올라오고 신화가 나오네요. 이거 46,000원입니다. 몇 개 있어요. 그리고 여기 얘는 촉이 신화 잘 나오고 있는데 두 개, 여기도 하나 더 나오고 있네요. 어머, 하나, 두 개, 세 개 나오고 있어요. 이 리틀선인데 한쪽에 있었는데 리틀선 주홍색 꽃, 카톨레아 리틀선이죠. 여기 리틀선 꽃이 지금 지고 있는 게 하나 꽃이 졌어요. 지고 있어서. 여기는 금상석꽃 있고요. 2만원. 이건 풍란, 대엽풍란 있고요. 대엽풍란은 5,000원부터 만원 금액대별로 있습니다. 대엽풍란. 꽃이 대엽풍란은 향이 진짜 좋죠. 이렇게 대엽풍란 있고요. 여기 금유황 요렇게 2만원 있고, 여기는 뭐지? 1만원 횡강 1만원입니다. 횡강 뿌리 아주 좋은 거 데려왔어요. 이렇게 횡강이고요. 그리고 정지송 얘는 13,000원인가? 예, 13,000원. 정지송은 13,000원이고요. 뿌리 다 좋아요. 그리고 옥금강 여기 있는 애는 18,000원. 옥금강. 이건 회양환이네. 이건 회양환이고, 회양환 반 많은 거 큰 거이고요. 옥금강 북이란 옥금강 18,000원 있고요. 여기 아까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또 천사. <gasps> 천사도 이렇게 신화가 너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묵은 아이들 정성껏 키웠더니 예쁘게 나오고 있어요. 천사도 조금 싸게 드릴 겁니다. 천사도 몇 개 있어요. 있는데 다 촉 나오고 있어요. 여기도 나오고 있죠. 여기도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천사가 금액이 나중에 좀 한번 보고. 여기도 천사. 오, 촉이 예쁘게 나오고 있어요. 진짜 천사. 천사 18,000, 17,000원, 2만원짜리인데 17,000원 드릴게요. 그리고 여기는 얘는 뭐지?
아, 신풍 오렌지. 신풍 오렌지도 한 개 있네요. 신풍 오렌지. 신풍 오렌지 주홍색 꽃입니다. 얘는 라라송. 라라송. 이렇게. 여기도 라라송도 여기 촉이 나오면서 비집고 나오고 있어요. 오, 분갈이 해야 할 듯요. 비집고 나오고 있는데, 오, 라라송 이거 25,000원 나가던 거예요. 그리고 신풍 오렌지 여기도 하나 있고, 신풍 오렌지 자구도 굵고 예뻐요. 신풍 오렌지는 주홍색 꽃이에요. 그리고 이제 여기 있고, 그래서 오늘은 이게 예쁜 크리스마스 로즈 연락주세요. 진짜 향기 좋습니다. 짠. 감사합니다. 여기 감사합니다. 여기 금나비도 이렇게 있어요. 금나비 좀 싸게 저렴하게 드릴 겁니다. 금나비. 감사합니다.